직장암에 좋은 음식. 요즘 현대사회에서 자주 나타나는 건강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소화기계 질환인데요. 특히 대장암 중에서도 직장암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점점 더 주목받고 있는 질병입니다. 알려진 주요 증상으로는 빈번한 복통과 혈변이 있으며 이러한 증상들은 쉽게 지나치기 쉬워서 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직장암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직장암은 대장의 마지막 구역인 직장에서 발생하는 암이에요. 다른 암들과 유사하게 초기 증상이 불분명하여 조기에 발견하기 어려운 질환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적시에 발견하면 비교적 높은 치료 성공률을 가진 암으로 알려져 있죠. 직장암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으로는 불량한 식습관, 유전적 요인 및 환경적 위험 요소를 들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가 부족하거나 육류 위주의 식습관이 지속된다면 암 발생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더욱이 이러한 식습관은 대장에서 염증을 야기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직장암의 위험을 인식하고 이에 대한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해요. 평소 건강을 소홀히 하기 쉬운 이십에서 사십 대 직장인들, 그리고 이미 만성소화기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반드시 체크해 보아야 합니다. 직장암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원인으로는 불량한 식습관을 들 수 있는데요. 가공육이나 붉은 고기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우 직장암 발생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는 여러 연구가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였으니 정말 주의가 필요해요. 또한 섬유질이 부족할 경우 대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 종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흡연과 음주와 같은 나쁜 습관은 상당한 영향을 미치며 비만 또한 중요한 위험 요인 중 하나예요. 특히 가족 중에 직장암 또는 대장암 이력이 있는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더 큰 위험에 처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식습관과 생활 방식이 직장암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점을 숙지해야 해요. 직장암에 좋은 음식. 현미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장의 체류 시간을 줄이고 배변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식이섬유는 발암물질이 장에 오래 남아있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죠. 게다가 현미에는 다양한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이 들어있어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하는 데 좋습니다. 쌀밥 대신 잡곡밥이나 현미밥을 섭취하면 포만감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브로콜리, 케일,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와 비타민씨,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세포 보호 및 장 건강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특히 항산화 성분이 많이 가지고 있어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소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자화과 채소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영양이 가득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어요. 꽃송이버섯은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버섯으로 베타글루칸이 풍부합니다. 베타글루칸은 식이섬유의 한 종류로 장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또한 꽃송이버섯에는 비타민 B군, 비타민 C, 비타민 E, 단백질, 다양한 미네랄, 그리고 식이섬유가 고루 포함되어 있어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직장암에 좋은 음식 꾸준히 섭취해보세요.